저는 이 가장 잔인한 부모가 자식 판검사 만드는 부모가 가장 잔인하다고 생각해요. 여러분들 판검사 되려고 그러면은요, 태어나서부터 공부하기 시작해야 돼, 얘네들. 그리고 초등학교, 중고등학교 때 해가 뜨는지 달이 뜨는지 모르고 살아야 돼요. 그 특목고 들어가려고 그러면 새벽 2시, 3시까지 공부해요. 그러니까 얘네들은 행복이 뭔지 잘 모르는 애들이야. 그리고 엄마 나 좀 놀러 좀 갈 거야 친구들하고 이번 토요일. 이놈의 새끼야, 네가 놀러 갈 시간이 어디 있어. 서울대학 들어가갖고 삼성에 취직해서 그때부터 너 행복해. 여러분들 한 살에서부터 30살까지 안 행복한 애가 삼성에 들어가는 날부터 행복할까요? 그냥 쭉 행복한 애가 행복하게 사는 거예요. 대학교 들어가갖고 사법고시 시험 본다 그러면은요, 정말로 코피 터져가면서 공부해야 돼요. 그래갖고 사법고시를 합격을 했어. 사법고시 합격했다고 다 판검사 되는 게 아니에요. 1등부터 100등까지 판사, 100등부터 200등까지 검사, 200등부터 1000등까지 변호사야. 변호사 중에 반 이상은 지금 300만 원도 못 번대요. 그렇게 청춘을 다 날리고 학창시절을 다 날렸는데도 돈 못 벌어요. 그래갖고 판사가 됐어. 그러면은 미래가 창창하고 앞날이 활짝 펼쳐질 것 같아요. 만나는 사람이 누구냐면은 살인범, 강간범, 사기꾼, 강도들 만나는 거예요. 평생. 여러분들 사람이요, 누구를 만나고 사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행복의 질이 결정돼요. 아니 판사 재판을 해야 되는데 집에 와서도 저놈이 정말 죽였을까 안 죽였을까 이런 생각을 평생 하고 사는 판사가 뭐가 부러워요. 그리고 자기 자식 판사로 밀어넣는 부모가 훌륭한 부모예요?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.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살아야 돼요, 사람은.